앞전 시간에 제가 SNS를 왜 해야 되는지를 안내를 해드렸어요. 근데 이번 시간 같은 경우에는 그 SNS를 하기 위한 두 가지의 광고를 알려드릴 거예요. 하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온라인상의 광고고요. 다른 한 가지 같은 경우에는 오프라인이에요. 내가 뭐 인스타도 좋고 블로그도 좋고 온라인상으로 내가 웹상 검색되는 광고가 다 아실 거예요. 그런 것도 있지만 내가 오프라인에서 할 수 있는 전단지라든지 직접 이렇게 사람을 통해서 전달하는 이런 오프라인 광고도 중요하다는 거죠. 온라인만 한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오프라인과 온라인 광고를 동시에 함께 하셔야지만, 왜 우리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고 하잖아요. 이 두 가지를 함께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내가 매장에는 항상 이게 오프라인 광고의 하나이기도 하지만 쿠폰이나 그 이벤트에 대한 부분을 항상 저는 쿠폰을 만드시라고 하거든요. 이벤트 쿠폰은 항상 계절별로도 달라야 되고 월별로도 달라야 돼요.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벤트를 할 때 1년의 플랜이 나와줘야 되고 그 1년에 따른 계절을 또 나누셔야 되고 그 계절에 따른 이벤트를 필히 내가 언제든 누구를 만나든 <clears throat> 누구한테 쉽게 전달할 수 있는 명함 사이즈 정도의 쿠폰을 제작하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그 명함에는 내가 뭐 금액적인 할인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어떤 행사를 하니까 뭐 하시면 돼요라는 그런 제시가 되면 좀 좋겠죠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피부에 관련된 거, 또 하나는 두피에 관련된 거, 어떤 건 수건에 관련된 거, 항상 이 세 가지의 쿠폰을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. SNS 마케팅을 통해서 온라인에 광고도 많이 하고 있긴 하지만 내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사람을 만나거나 저도 이제 커피를 마시러 갈 때도 있고 그리고 손님이 누군가한테 뭐 소개를 할 건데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를 대비해서 나는 항상 뭐 전단지도 그렇고, 그러니까 A4 사이즈의 전단지도 그렇고, 그리고 이제 뭐 이벤트 하는 쿠폰 사이즈, 명함 사이즈도 그렇고, 항상 저는 여러 개 준비를 해놓은 편이라는 거죠. 근데 그런 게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그리고 내가 시각적으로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. 그래서 필히 SNS 광고를 중요하기도 하지만 온라인과 오프라인 광고를 두 개를 동시에 함께 하셔야지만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 오늘 안내를 해드리고 싶었어요. 요즘 아무리 뭐 밀레니엄 세대고 시대가 많이 변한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우리는 뭐 인사를 하면서 눈을 마주치면서 쿠폰을 주고 전단지 주는 이런 세대는 계속 있을 거거든요. 저 역시도 이제 뭐 이거는 우스갯소리지만 바닥 전단지 스티커 사실 이런 거 불법이긴 하지만 저는 그런 거 많이 했어요. 뭐 기본 이렇게 고객님들 만나서 뭐 전단지 드리고 쿠폰 드리는 건 기본이고, 바닥에 뭐 스티커 전단지 붙인다든지 아파트에 뭐 한다든지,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정말 치열하게 저도 광고 많이 했거든요. 그러면서 블로그도 작성하고 인스타도 하고 이 두 개를 같이 했기 때문에 효과가 난 거지, 어느 하나를 덜 했다고 하면 사실 이렇게까지 효과가 있을 수는 없거든요. 그리고 특히 이 광고는요, 물론 바로 연락 오면 너무 좋죠. 근데 결국은 뭐냐면 내가 얼마큼 끈기를 갖고 인내심을 갖고 꾸준하게 한 사람한테 이 문이 두드려지는 거지, 어느 하나를 내가 하지 않고서 연락 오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이 두 가지를 반드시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. 지금 같은 경우는 사실 추워가지고 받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명함 작은 사이즈에 뭐 소소하게 뭐 사탕을 붙인다든지 진짜 이런 거 되게 생각보다 좋아하시거든요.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<clears throat> 조그만한 우리 손난로 있잖아요. 그거 얼마 안 하잖아요. 그런 거 조금 붙여가지고 여기 여기 매장의 원장인데 한번 오세요, 이벤트 하고 있어요 이러면 얼마나 잘 받겠어요. 그죠? 감사하고. 근데 그런 것도 할 수가 있고, SNS는 SNS대로 내가 시간 안 대로 틈틈이 블로그 작성도 하셔야 되고 인스타도 하셔야 된다는 거죠. 내가 그냥 돈을 주고 광고 업체에 맡기는 것도 기본으로 하겠지만 나 스스로도 혼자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 그 두 가지를 꼭 해야 된다는 거를 안내를 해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